네, 안녕하세요. 일 등하면 개삭입니다. 이번에 귀혼이 십칠 주년 업데이트를 했죠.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보시면 십칠 주년 출석 체크가 생겼습니다. 이건 뭐 매년 똑같죠, 거의. 첫째 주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꽃 있고, 둘째 주, 셋째 주, 넷째 주에 동계, 은계, 금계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공격력 상승권 한 개, 한 개, 한 개씩 있죠. 동계, 은계, 금계에 대한 구성상품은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공력 상승권은 이제 총 세 개를 주는데 이벤트 도우미한테 가서 공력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. 저거 한 개씩 세 개씩 모아가지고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다 필요 없죠. 예. 이번 이벤트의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네, 허리띠, 허리띠입니다. 허리띠가 열하 허리띠, 진 허리띠가 있습니다. 근데 열하 허리띠는 경험치 세 배고 진 허리띠는 경험치 다섯 배입니다. 이것들을 얻으려면은 기념주화 한 개로 얻거나 기념꽃 천 개를 얻거나 백칠십 개로 얻어야 됩니다. 보통 다들 진을 얻으시려고 하시겠죠. 진을 쉽게 얻는 방법은 여러분이 전 이벤트로 얻으셨던 아이템들, 뭐 수선화, 데이지, 아네모네, 은방울, 카네이션, 라벤더, 접시꽃, 달리아, 해랑화, 이 머리핀들을 기념주화로 교환해가지고 진 허리띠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응원 채팅 버프, 이거 채팅에다 쓰면은 이렇게 상승되죠. 필요한 거 적으셔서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티 플러스 망부석 이벤트가 진행을 합니다. 마물들을 죽이면은 축구공을 드랍을 하는데 이거를 납품하면은 망부석이 발동되겠죠. 조금씩 조금씩 쌓이면서. 더 좋은 거는 할로윈 호박사탕 이벤트가 십일월 이 차 업데이트 전까지 연장합니다. 이게 얼-, 왜 좋은 거냐면은 허리띠 다섯 배 이벤트하고 호박에 이제 삼백 퍼센트 경험치 네 배가 떠요. 한 이십사 시간 동안, 한 시간 동안 망부석까지 적용시키면은 경험치를 포급, 경험치를 엄청 많이 얻겠죠. 그래서 호박사탕 이벤트가 연장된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성공관이 축제 분위기로 바뀌었다고 공지사항에 나와 있습니다. 주변에 바람개비들이 박혀있고 여기 네코 있고 꽃들이 막 박혀있습니다. 예쁘죠? 여기에 귀혼 십칠 주년을 축하한다고 전광판도 있고요. 그냥 주변에 꽃들이 많아요. 청금표국에 가면은 여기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설정해 놓은 것 같고요. 여기엔 십칠 주년 트로피가 있습니다. 요번에 십칠 주년, 네, 십칠 주년 칭호는 아직 안 나왔네요. 없는 건가? 네. 네, 십칠 주년 칭호가 안 보이네요. 여기에서 축구공을 납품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